한 삼백 고지 중턱에서 또 어머니 영상이라도 담아야 되겠어요. 아, 힘들죠?
나 영상을 담아서 못 오게. 땀으로 다, 다, 다 젖었어.
감기 걸려 이렇게 날 추운데.
아, 괜찮여.
아니, 능이는 따라오지 마. 그러니까 힘드니까. <laughs> 능이는 따라오지 마.
<laughs> 알았어.
어, 다음부터 능이 따라오지 마. 자, 물 드세요. 아, 능이 산행이 얼마나 힘든데 이게 팔백 고지까지 올라가는, 굳이 그거를 또 따라오시려고 그래. 지금 한 오백 정도 됐습니다. 오백 고지고요. 이 산만 지금 몇 번을 타나요? 진짜. 지금 초유의 관심사가 어, 전북 지역, 그 다음에 뭐 지금 충북, 뭐 보은이나 그런 쪽, 무주 이런 쪽이 이제 능이가 언제쯤 터질까 한 것 같아요. 초유의 관심사가.
능이 터졌어, 진짜.
근데 이 전북 지역 여기는 지금 많이 늦네요. 제가 여기 벌써 이제 네 번, 네 번째 산행을 하고, 이 산지를 오게 되면 두 군데가, 어, 산지 두 군데가 있어요. 같이 붙어 있는 곳이. 그래서 두 군데를 다 돌아봐도 거기도 이제 팔백 고지, 둘 다 팔백 고지 정도 됩니다. 정상이. 근데 한 칠백에서 칠백오십 정도에서 나오긴 하는데 안 보여요. 아직은 그 포인트까지 오지 않고 중간 한 오백 고지에서, 중간 정도 고지에서 좀 이렇게 주변 광경을 한번 봅니다. 어머니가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당연히 힘들지. 나도 힘든데. 다음에는 따라오지 마요, 능이는.
<laughs>
어? 알았어요?
알았어.
능이는 따라오지 마. 힘들어. 위험하게 뱀도 보고. 재밌어요 그래도?
재밌어.
능이도 재밌어요?
응. 집 있으면 뭐더냐.
<laughs> 엄마 그 못 말립니다. 예. 그래도 오신다 하면 내가 말리진 않을게요.
아니, 집 있으면 뭐더냐.
근데 아들 혼자 오면은 한 시간 정도밖에 안 걸려, 여기 올라오면. 근데 엄마 모시고 오면은 두 시간을 타야 돼. <laughs> 알았어요. 엄마 오신다고 하니까 그래도 아들하고 같이. 얼른 머리 여기 보세요.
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
힘들면 그만해도 돼, 엄마. 그래도 경치는 좋아요.
야, 물 마셔.
어, 가을이 되면 이쪽에 단풍이 많이 들고 좋은데 능이가 안 나와요. 능이가 나와야지. 자, 아, 능이라도 이제 포인트 한 두 군데 남았는데요.
단풍이 조금씩 들기 시작하잖아.
한번 잘 찾아볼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이제 한 오백 고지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. 아, 그런데 이제 아유, 이런 지금 밤버섯인데, 아이, 보이시나요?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이거. 아, 이거 두 마리가 다 먹었네 이건. 아유, 올라오기도 전에 능이를 다 시식을 할 거예요. 이 여기가 올라오면서 뱀을 만났습니다. <laughs> 어, 칠 점 사, 칠 점 사는 아니고, 어, 살모사 같은데 좀 컸어요. 크고 그게 굴속으로 들어가길래 저희 어머니 주변에 있어서 제가 쫓았더니 도망도 안 가서 도망가. 역시 산행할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. 요즘은 뱀들이 독이, 독이 좀 많이 들어있어서 올라 있어가지고 그래서 막 도망가는, 도망갔기 때문에 다행이지. 어, 뱀, 요즘은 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산행하실 때 꼭 뱀 조심하시고요. 능이가 또 비슷하게 또아리 틀고 그쪽에 그 능이 막 보이셔서 손부터 가지 마시고, 어, 주변을 다 확인하신 다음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전이 제일 우선이니까요. 아, 근데 이 밤버섯을 다 뜯어먹었네. 아이. 네, 원래는 시기적으로 그 온도가 이제 맞기 때문에 이제 지금 보면, 어, 이렇게 민달팽이들이 이 버섯이 이제 많이 올랐다는 방증이죠. 근데 이제 이런 잡버섯들이 좀 녹은 다음에 제가 능이가 나와야 되는데 시기적으로 능이가 나올 시간이기는 지났, 지났었고요. 지금도 만약 오늘도 안 나왔으면은 다음 주쯤에는 나올 수, 나오지 않을까 하는데, 아, 근데 포인트로 가는 길이 험난해요. 험하고. 근데 여기서 한 이백 고지는 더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. 그나마 거기, 온, 거기가 그래도 한 육백오십, 칠백 고지이기 때문에 그쪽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생각해요. 어, 난초는 제가 뱀을 봄, 뱀을 만나게 되면, 어, 난초를 만날 때 난초 산행을 하면 좋은 개체를 좀 만났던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, 어, 오늘은 난초 산행은 아니지만 능이라도 봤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이 전북권 너무 늦어요. 엄마! 어, 저 위에 계시네. 엄마 뱀 조심해요. <laughs> 아, 또 산행 이어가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음, 아무래도 밑에 그 능이를 어, 봤던 곳보다 위에 정상 쪽이 어, 상황이 더 좋지 않네요. 어, 능이를, 어, 이쪽은 그래도 다른 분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라 능이를, 어, 캐 가셨는지는 모르겠는데, 어, 잡버섯이 좀 보이긴 합니다. 보이는데, 아, 정말, 아, 안 나오네요. 그래도 능이를 하나 만나서 어, 전북 지역도 이제 능이가 시작했다고 한번 영상에 담아보고 싶은데, 능이 자체가 구강자리를 와도, 아, 유생이라도 나와야죠. 아, 이렇게 무슨, 무슨 버섯인가요? 버섯은 능이 말고는 잘 모릅니다. 이렇게 막 아주 짝짝 갈라져 있네. 아, 지금 유생, 유생도 안 보여요. 유생. 유생이라도 나와야, 어, 뭐 오백 원짜리만 하든 백 원짜리만 하든 유생이라도 좀 보여야 어, 조금 희망적이긴 하겠는데, 아, 정말 능이는 올해는 안 나올 것 같네요. 능이 구경을 못 할 것 같습니다. 어, 산행을 어, 이번 주에 만약에 능이가 유생이라도 보였다면은, 작은 유생이라도 보인다면은 어, 다음 주에 정도가 이제 어, 조금 시기적으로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다음 주에도 능이 산행을 한번 하려고 했는데, 아, 이 정도면 능, 유생도 안 보이는데요, 뭐. 다른 분이 어, 캐서 가셔, 가져가셨는지는 모르겠는데, 제가 작년에 요 자리에서 했어요. 여기, 여기 밑에 여기 자리, 요, 그 다음에 여기, 그 다음에 포인트가 이, 여기 이제 이쪽으로 산중나무 있는 쪽에서 제가, 아, 그래도 늦게 왔어도 몇 송이 좀 땄었는데, 아, 안 보여요. 잡버섯들만 있고요. 보이질 않아요. 이쪽에서 유생이 나와야 돼요. 유생이라도 한번 정밀 탐색 해보고 유생이라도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올해도 오늘 그 산행에 어, 만약에 능이 유생도 안 나왔다면은 어, 그냥 다음에는 산행을, 어, 능이 산행은 한번 쉬도록 해야 되겠네요. 그 다음 주에 한번 다시 오, 와보도록 할게요. 다음 주에 한번 걸러, 걸르고 그 다음 주에. 근데 제 느낌에는 어떤 분이 말씀하시긴 하는데, 저는 능이 쪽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, 작년에 만났던 구강자리를 계속 어, 몇 군데 있어요. 몇 군데 있기 때문에 그 자리만 포인트만 와서 한번 산행을 하는데, 어, 올해 너무 가물어 가지고 음, 능이 그 유생균들이 어, 포자균들이 다 말라 죽지 않았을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음, 그래서 그 능이가 못 나, 안 나온다면 어, 내년에라도 기대를 해야 되겠죠. 아니, 오, 올해 너무 늦어서 올해는 어, 구경 못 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시던데, 아, 좀 아쉽지만 좀 오늘도 능이는 꽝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좀 더 열심히 한번 이 주변, 나왔던 주변으로, 이 주변, 이 주변으로 탐란을 해보고요. 아, 탐색을 해보고요. 아, 조금 전에 그래도 제가 좀, 어, 존경할 만한, 예, 후배님하고 어, 전화가 와서, 어, 또 담소도 나누고 통화를 했는데, 제가 많은 구독자님도 많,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, 그 다음에 유튜버로서 뭐 조회수도 잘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. 잘 나오는 편은 아닌데, 어, 제가 존경할 만한 후배님입니다. 일 년 후배님인데 공무원이에요. 공무원인데, 어, 아너소사이어티라고, 어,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, 어, 아너소사이어티가, 어, 보통, 어, 현금, 현금이든 그걸로, 어, 일억 이상 기부를 해야지, 어, 증여를, 어, 할 수 있는 그런, 어, 아너소사이어티입니다. 근데 공무원 활동을 하면서, 어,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, 그 다음에, 어, 지금 세월호, 어, 세월호 때도, 어, 가가지고 좀 봉사활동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또 후배님이 제 영상을 보고 란쟁이님 하면서 <laughs> 전화가 오셨, 전화를 주셨더라고요. 후배님, 일 년 후배님이. 어, 고향 후배님인데, 어, 오늘 조금 시간이 맞았으면 그 후배님하고, 어, 좀 인터뷰도 하고 얘기도 좀 하고 영상도 좀 담아보려고 했었는데 좀 아쉽게 그 후배님이 제 영상을 시청을 자주 해주고, 그 다음에 주변에다 홍보도 많이 했더라고요. 어머님하고 이제 산행도 하고, 그 다음에, 어, 이것저것 뭐 난초도 보고, 그 다음에 이것저것 한다고. 그리고 아침 일찍 새벽부터 산행하는 영상이나 어머님하고 같이 동행하는 영상이 좋다고 해가지고, 어, 홍보를 많이 해줬더라고요. 그 후배님이. 후배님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, 어, 좀 더 좋은 영상을, 어, 담을 수 있도록, 어, 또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능이를, 어, 정밀 탐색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은 찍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한번 정밀 탐색해서 유생이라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버섯은 이쁘네.
빵빵하다. 빵버섯? 아이, 버섯은 모르니까 패스. 어마어마하네.
우와, 크다.